자, 20번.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한 바로 가장 적절한 건 뭐냐 그랬지? 자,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적절한 건 뭐냐 그랬는데 이 문장에서 보니까 뭐야? example이 나왔다. 그죠? Example이 예를 들어서 라고 나왔으니까 예를 들어서 위에가 바로 나오겠지. 다른 문장 안 읽어도. 왜? 예시 위에가 주제 문장이라 있어. 그래서 use word to make the reader see. 자, 단어를 사용해라. 뭐 하기 위해서? 독자들이 볼 수 있기 위해서. 독자들이 좀 생생하게 보도록 어떻게 뭐를 사용해라? 이런 단어들을 사용해라 이거지. 그러니까 좀 더 세심하게 우리가 글을 쓸 때는 뭐 해라? 실감나게 보이는 것처럼 써라. 그랬지. 그래서 자, 1번 긁어야 되겠죠. 주변 정리 아니죠. 일상 소재도 아니지. 그림을 제시해라. 4번 놔두고요. 마음속에 있는 걸 진실하게 담아야 된다. 2번하고 4번을 가지고 갈등을 해야 되겠지. 근데 글의 내용과 어울리는 그림 제시는 안 나왔잖아요. 그지? 그래서 시각적으로 실감나게 써라 라는 문장에 우리가 찍어야 되겠다. 2번하고 4번하고 갈등하다가 몇 번으로? 2번으로 찍어야 되겠죠. 이해되니? 자, 그럼 구문도에 들어가자. 자, 제스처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make a face or present an object. 자, 이런 사물을 표현하고 이런 face를 만들어라 이거죠. 자, 아니지. 독자들에게 in writing. writing에서 독자들에게 자, 사물에 대해서 표현할 수도 없고 이런 face를 얼굴의 표현, 제스처를 우리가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you must rely on the word. 당신이 어떻게? 당신은 이런 단어에 의존해야 된다 이거지. 어떤 단어야? Both telling and then showing. 말해주고 보여주는 이런 두 가지 느낌에 집중해야 된다 이거지. 글을 쓸 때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뭔가 표현할 수 없다는 거지. 자, 여기서 since가 뭐야? 접속사죠? 접속사인데 자, 뭐야? 원인의 접속사였어. 이렇기 때문에 이 문장이죠. 제스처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make는 어디에 연결되었어? use에 연결되니까 알겠죠? s가 붙어도 안 되고 to가 붙어도 되고 ing가 붙어도 안 돼. 마지막에 present야. 그래서 동사, 동사, 동사의 병렬 구조죠. 됐니? 자, 그 다음에 since는 여기가 나왔어요. 자, 부사절이죠. You must rely on, be rely on, rely on은 의존하다죠. 당신은 의존해야 된다. 어디에? On word, 단어에. 단어에. 자, 어떤 단어냐? Both A and B. 자, 여기다 별표. 선생님이 파란색 쳐놓은 것은, 파란색으로 하이라이트 쳐놓은 것은 grammar상 좀 집중하려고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both A 자리에 telling이죠. 여기 showing이다. 알겠지? 말하는 것과 보여주는 것 둘 다를 할 수 있는, 말하면서 보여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단어에 의존해야 된다 이거지.
됐어? 그래서 show more. 자, than you tell. 당신이 말하는 것보다 더욱더 보여줘라. 말을 하는 것보다 시각적으로 줘라. 그래서 use word, 단어를 써라. 뭐 하기 위해서? reader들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라는 이런 단어를 선택해라는 거지. 자, 그래서 use가 동사고 word가 목적어야. 여기서 make 했다 별표. 무슨 동사? 사역동사네. 그지? 그래서 목적어인 the reader 쓰고 목적어 썼죠? 목적격 보어로 뭘 썼어? 동사의 원형. to부정사가 아닌 동사의 원형을 썼다는 거지. 사역동사 하나 잡았어요. 자, 등위상관 접속사 잡았어. 예를 들어서 Don't leave the readers guessing about Laura's beautiful hair. 자, 여기서 써놔. leave 목적어 ing가 나오면 자, 목적어를 어떠한 상태로 두다 이거야. 그래서 leave가 나왔지, 목적어. 독자들이 guessing 하도록 하지 마라 이 문장이지. 알겠지? 자, 여기서 ing 문장이 알겠지? 자, 목적어와 관계가 어떤 관계냐 이거야. 독자들이 guessing 하도록 하지 마라. 뭐에 대해서? 얘의 아름다운 hair, beautiful hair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판단하게 하지 마라 이거지. 그냥 보여줘라 뭐. How the gentle wind touched the edge of her silky and brown hair. 그녀의 아름답고 brown hair에 대한 이런 가장자리를 바람이 어떻게 터치하는지를 보여줘라 라는 문장이다. 맞지? 여기서 시험 문장 하나 나온다면 show가 뭐야? 명령문이지. 여기서 how라는 게 나왔어. 무슨 의문문이다? 간접 의문문이다. 간접 의문이니까 주어 동사 바꿔 안 바꿔? 일단 안 바꿔야 돼. 그죠? 그리고 품사는 뭐다? 명사. show에 그래서 뭐로 나올 수 있어? 목적어로 나올 수 있지. 또 하이라이트 써놨지, 선생님이? 자, gentle breeze, gentle winds가 터치한다는 거죠. Edge of the silky. silky 형용사고 여기 brown도 마찬가지야. 형용사, 형용사가 형용사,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는 이렇게 컴마, and 없이 컴마만 찍어줘도 돼. 알겠지? 그래서 brown hair야. 됐죠? 그러니까 brown hair에 대한 가장자리를 터치하는 거를 보여줘라. 자, 간접 의문이 나왔어. 몇 형식? 3형식 문장이다. 됐죠? 이 문장에서는 since 나왔어요. both A and B 나왔어요. 자, 사역동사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뭐야? leave 다음에 목적어 ing. 이 문장 보여주고 간접 의문문까지. Don't just say you feel happy. 당신이 행복한 것처럼 말하지 말아라 이거죠. 그래서 show yourself. 자, leaping down the step.
Steps four at a time, coat unzipped, shouting in the wind. Hurry, I did it. 자, 그랬어요. 야, 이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야. 여기가 구문상이야. 다른 문장도 안 되고 이 문장 여러분들 해석하기 좀 힘들 겁니다. 그죠? 자, 코트가 열린 채로, 자, 당신이 어떻게 한 번에 계단을 네 개씩 깡충깡충 뛰어드는 걸 보여주고요. 바람 속에서 소리친 걸 보여줘. 어떻게 소리친다? I did it! 내가 그것을 했어. Hooray! 만세! 라고 소리치는 것을 보여줘라 이거지. 다시 지퍼가 열린 채로, 자, 당신이 한 번에 계단 네 개를 깡충깡충 뛰어오르고, 자, 내가 그것을 했어 하고 만세를 부르면서 뭐 한 거야? 소리치는 것을 show, 보여주세요. 라는 문장이야. 알겠지? 전체 문장은 분사 구문인데 전체 문장은 show 다음에 show yourself leaping down. 자, 이 문장이 봐. 오형식 문장이야. 보여주세요. 당신이. 근데 명령문의 주어는 뭐가 생략됐어? 여기 you가 생략됐지. 그래서 당신이 보여주세요. 당신 자신이, 그러니까 yourself가 나와서 당신 자신이 뭐하고 있는 것을 leaping, 깡충깡충 뛰고 있는 것을, 그리고 뭐 하는 것을 소리치고 있는 걸 보여줘라. 그래서 두 개가 같이 어떻게 목적격보로 현재 분사가 나왔어. 됐어? 현재 분사는 뭐야? 형용사니까 가능하잖아. 이해됐지? 왜 leaping이고 shouting인지 알겠지? 그러면 이 문장에서 컴마 컴마 나와서 얘가 뭘 써놨어? 분사 구문을 써놨잖아요. 코트가 어떻게 열린 채로, 코트가 코트에서 단추가 열린, 지퍼가 열린 채로 그랬어. 그러니까 자, 우리가 독립분사 구문 배웠잖아. 분사 구문은 봐라. 접속사 생략. 주어가 같으면 주어를 생략했는데 이 문장의 전체 문장의 주어는 you야, you. 그지? 근데 얘는 뭐야? coat지. 그지? Coat is zipping. 그러니까 코트는 써줬어. 생략하지 않고요. 자, is unzipped. 코트가 열린 것은 수동태겠지. 근데 그러면 여기 앞에 뭐가 생략되겠냐? being이 생략된 문장이지. 알겠지? 그럼 니네 시험 문장에서 unzipping ing 나오면 맞아 틀려? 틀리지. 알겠죠? 또 코트가 빠지고 나오면 틀리겠지. 알겠지? 여기는 그럼 뭐야? 동시 동작이야. 모르면 와서 다시 물어봐. 자, while 썼어요. while. 아니면 as, 뭐뭐 한 채로, 코트가 열린 채로. 접속사 생략, 주어가 같아 틀려? 달라. 주어 생략. 시제가 어떻게? 시제는 show라는 현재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Is unzipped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being, coat being unzipped인데 여기 뭐가 생략됐어? being이 생략된 문장이다. 이해됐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해석한다고? 자, 이 중간에 부사부사부터 해석하는 거야. 코트가 어떻게? 지퍼가 닫히지 않은 채로 너가 어떻게? At a time, 한 번에 네 개의 계단. 자, the steps four at a time. 한 번에 네 개의 계단을 leaping down, 걸어 내려가고, 그지? 바람 속에서 소리쳐 뭐라고? 만세! 내가 그것을 했어요. 라고 소리치는 것을 보여줘라. 어떻게? 생생하게 보여줘라 이거지. 이해됐니? 좀 길다.